오늘 영상에서는 가성비 살림템, 헤어템, 전선 정리 용품, 구강케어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역대급 쇼핑 꿀조합을 통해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윤택하게 만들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쌍문상회 퍼펙트 토탈 솔루션 가루세제로 운동화와 가죽 제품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오 킬로그램 리필 한 개와 함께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세척력으로 완벽한 만족을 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트레제메 히트 테이머 스프레이 두 개 세트. 놀라운 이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. 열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을 즐기세요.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만 삼천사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깔끔한 전선 정리를 위한 골든 케이블 타이. 이백칠십 밀리미터의 넉넉한 길이와 오백 개 입 대용량으로 흑백 선택이 가능합니다. 전선 정리, 케이블 고정 등 다용도로 활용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한 정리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식스비 듀얼케어 음파 전동 칫솔로 더욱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. 에스비 듀얼케어는 치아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칫솔모 거치대까지 갖춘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쏘두위 오일풀링 마우스워시로 상쾌한 구강 케어를 시작하세요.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팔천구백 원의 건강한 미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